202번은 매우 주의해야 됩니다. 일단 원리를 다시 한 번 더 접근을 해볼게요. 2x-1이라는 걸로 묶이면 a의 2x-1의 제곱에 b의 2x-1 플러스 c 플러스 d가 되는데요. 우리가 2x-1로 나누는 조립제법은 없잖아요. 그러면 어떤 조립제법을 활용할 거냐? 이걸 활용해야 돼요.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 6이 있을 때, 자, 누구를 하나요? 2분의 1을 가지고 활용하는 거죠. 그러면 8, 4, 마이너스 4, 여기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여기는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3 되면서 3. D가 3이다 라는 사실은 알게 됐어요. 자, 그러면 주의할 점, 여기가 누구냐면 이 식인 게 아니라, 자, 우리 지금 이걸 썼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쓴 조립제법은 뭐냐면 x-2분의 1에 대한 몫 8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 플러스 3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뭘로 바꿔야 돼요? 얘로 바꿔야 해요. 2가 앞으로 빠져나오겠네요. 2x-1이 되면서 2가 나오니까 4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연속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 식이 이 식과 같아진 거죠. 자, 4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a의 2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b의 2x 마이너스 1 플러스 c, 또 똑같이 하는 겁니다. 2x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a의 2x 마이너스 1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겠죠. 자, 또 한 번 더 이번에는 이 식의 값을 가지고 새로운 조립제법을 써야겠어요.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조립제법 씁시다. 여기가 0 만들어줘야 되니까 2분의 1, 4, 2, 0. 자, 여기는 0, 마이너스 3. 자, 이 식은 뭘로 만든 식이냐? 이 식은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누었을 때의 몫이 4x가 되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가 또 우리는 2x-1로 나눠야 되니까 2가 앞으로 가면 2x-1 곱하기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c의 값이 얼마인지는 알게 됐어요. C의 값은 마이너스 3이에요. 자, c는 마이너스 3. 자, 이제 요 식이 누구와 같으냐? 요 식 2x는 2x 마이너스 1에 a 플러스 b와 같게 됐어요. 여기는 항등식이니까 우리가 그냥 바로 전개해서 계수 비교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2의 ax 마이너스 a 플러스 b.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아져야 되는 거죠. 여기와 여기가 같아져야 되니까 a의 값은 1, a의 값이 1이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b는 여기는 상수항이 0이네요. 0이니까 b의 값은 1. 그래서 우리가 a는 1, b는 1, c는 마이너스 3, d는 3 해서 이 결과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해설지 방식과는 선생님이 전혀 다르게 설명을 했습니다. 해설지 방식이 오히려 더 복잡하고 여러분들이 흐름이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우리는 조립제법을 활용했다라는 요거를 연속해서 써서 구하는 방식, 이게 더 자연스러운 흐름일 것 같습니다.